트로트계 떠오르는 별이 된 분이 계세요.
어? 그럼 이분이 이 삼척에 오셔가지고 이 정월 대보름 축제에서 달을 보고 소원을 빌어가지고 잘 된 건가요?
네. 아니요, 그건요.
네네.
그분께 직접 확인하세요.
아, 그럴까요?
자, 매력적인 눈웃음의 주인공 나상도의 무대입니다.
네네.
큰 박수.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마가 보고 싶구나. 우리 국민 여러분들이 만들어주신 여러분의 미소천사 나상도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와, 제가 딱 4년 전에 삼척에서 가요베스트로 이렇게 인사를 드렸는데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 우리 팬 여러분들만 대답을 하시는 것 같아요. 다른 분들도 잘 계셨죠? 아, 감사합니다. 발라드 곡을 느린 이제 템포를 부르는데 꽃을 주셔가지고 이거를 중간에 인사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했는데 늦게라도 지금 인사드리겠습니다. 어디 계시죠? 아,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이 꽃은 저희 실장님한테 좀 전달을 드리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잘생겼다는 얘기를 그렇게 화를 내면서 할 얘기인가요? 예, 여러분들 오늘 소원 다 비셨나요? 이게 원래 보름달이 보여야 보름달을 보고 이렇게 기도를 드리고 하는데 좀 안 보여가지고 섭섭하실 텐데 대신에 상도가 보름달처럼 이렇게 떴습니다, 삼척에. 자, 여러분들 다음 곡은 같이 즐겨주시면 소원이 꼭, 꼭, 꼭 이루어지는 곡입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부를 곡, 그리고 여러분과 함께 즐길 곡 콕콕콕 들려드리고 다음 곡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길 준비 되셨나요? 포크처럼.
우리 정말 전국 각지에서 우리 후니애니 여러분들, 그리고 추스티니 여러분들, 그리고 삼척 시민 여러분들, 그리고 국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제가 제일 사랑하는 우리 상도바라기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오늘 무대를 빛내주고 계십니다. 사실 가수들이 무대 위에서 노래는 하지만 관객이 아무도 없으면 뭔 재미입니까 그게. 그렇죠? 여러분들이 이 무대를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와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아까 지금 계속 눈에 띄는데 날씨가 지금 되게 춥잖아요. 여기 내 눈에 내 귀에 안성맞춤 안성훈이라고 적혀 있어가지고 라면이 참 맛나게 생겼네요. 자, 다음 곡 메들리 들려드리고 저는 인사드릴 텐데, 오늘 드론쇼 보셨죠 여러분들? 너무 멋있고 화려하지 않아요? 제 무대가 끝난 뒤에도 우리 최혁진 씨와 안성훈 씨가 정말 화려하고 멋진 곡들을 준비 중이니까 여러분들 기대해 주시고, 마지막에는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으니까 꼭 끝까지 자리 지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댄스 메들리 여러분의 박수와 함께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와 함성! 자, 이쪽! 자, 뒤쪽도!
당신에게 돌려줄 걸 난 알아. 다 같이!